안녕하세요. 닥터오드리 오영주원장입니다. 얼마 전에 입술 필러 셀프 영상 올려드렸는데 혹시 보셨나요? 못 보셨다면 링크 걸어드릴 테니 궁금하신 분들은 꼭 봐주시고요. 오늘은 그때 사용했었던 입술 전용 필러 레스틸렌사의 레스틸렌 키스에 대해서 심도 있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입술 필러에 관심 있으신 분이라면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필러의 종류가 여러 가지 있지만 레스틸렌 키스는 히알루론산 필러에 해당합니다. 같은 회사에서 만들어진 히알루론산 필러라고 하더라도 필러의 점성과 물성에 따라서 더 적합한 시술 부위가 달라집니다. 그에 따라 라인도 나눠지게 되고요. 입술 부위에 너무 단단한 필러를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입술이 단단하다? 생각만 해도 뭔가 부자연스럽고 이물감이 강할 것 같죠? 맞습니다. 그래서 입술 부위에는 이런 단단한 필러는 거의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자연스러움을 우선시해서 너무 소프트한 필러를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연스러우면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문제는 원하는 만큼의 볼륨이나 모양을 제대로 만들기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분명 입술 필러를 했는데 마치 아무것도 안 한 것 같다면 의미를 찾을 수 없을 테니까요. 레스틸렌 키스는 바로 이러한 단점들을 보완해서 나온 입술에 최적화된 필러입니다. 그러면 어떤 장점들이 있는지 레스틸렌사에서 제공한 자료들을 좀 살펴볼게요. 레스틸렌 키스 가이드북에 따르면 세계 최초의 입술 필러답게 갈더마사의 특허 공법인 OVT 기술로 만들어진 필러로 입술에 알맞은 cross-linking rate로 적당한 유연성과 지지력을 제공해주고 그물망 구조로 일관된 질감과 부드러움을 제공해 입술의 움직임과 함께 자연스럽게 움직이며 원하는 모양이 잘 만들어지도록 하면서도 필러 입자 크기는 작게 만들어서 자연스러움은 극대화시킨 입술에 시술하기 정말 좋은 필러라고 합니다. 저희 병원에 방문하시는 분들이 레스틸렌 키스와 관련돼서 하시는 질문들을 정리해보면 결국 레스틸렌 키스가 타 필러에 비해서 비싼데 비싼 만큼 효과가 좋은지 그만큼 유지가 잘 되는지를 궁금해 하셨습니다. 이에 대한 연구 결과를 보면 레스틸렌 키스 시술 48주 후에도 입술 볼륨의 개선 효과가 매우 높은 수준으로 유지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또한 레스틸렌과 가장 많이 비교하는 주비덤 필러와 비교했을 때도 레스틸렌 키스가 평균 20% 더 적게 사용해도 같은 입술의 볼륨 개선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환자들의 만족도에 대한 조사에서도 움직임이 자연스럽다, 자연스러워 보인다, 시술 후 입술 모양이 더 매력적이다, 웃을 때 입술 모양이 예쁘다 라는 평이 많았습니다. 입술 필러를 할 때 많은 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이 필러 부작용 발생과 관련한 안전성 부분인 것 같은데요. 레스틸렌 키스는 유럽 CE 및 미국 FDA에서 유효성을 승인받은 신뢰할 수 있는 입술 전용 필러입니다.
지난번에 제 입술에 레스틸렌 키스를 시술했던 셀프 시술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자면 입술에 했을 때 자연스러우면서도 이물감도 없고 모양도 예쁘게 잘 나와서 정말 입술에는 최고의 필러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입술 필러에 대해 추천을 원하신다면 저는 레스틸렌 키스를 1순위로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정말 좋았거든요. 다음에도 입술 필러를 다시 하게 된다면 더 좋은 필러가 나오지 않는 이상 당연히 레스틸렌 키스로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세계 최초 입술 전용 필러인 레스틸렌 키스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아시죠? 다음 주에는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이상 닥터오드리였습니다. 안녕.